여기에다가 호기롭게 버거집을 연 사장님이 저희한테 SOS 줬어요.
이상한 곳에 버거집을 차린 장사 초보 사장님을 찾은 케이피그.
들어왔을 때 진짜로 호텔 로비인 것 같아요.
1번 치즈버거 준비해드리고요.
아유.
클래식 버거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네.
패티 너무 맛있다.
저 혹시 버거 브랜드 계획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요, 이 친구 데려다주세요.
맞아.
와.
역대급 칭찬을 해줍니다.
이 정도로 향신료를 가지고 놀 줄 알면은요, 이 자리는 금토일만 이 자리에서 다 밀어내고 앞에다가 딱 그리들 갖다 놓고 타코만 해요. 타코 자리예요.
음.
주말에 이 흘러나가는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냄새 맡으면서 지나가면서 여기는 타코가 있어. 4,000원대, 5,000원대인데 두 개, 세 개 사서 12,000원 되는 거하고 단품 하나가 12,000원하고는 받아드는 감정이 확 다르거든요. 솔루션 줄 때 자리를 옮겨라 라고 하는 솔루션을 준 게 처음일 거예요.
재능이 아까워.
많은 분들이 반면교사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위치는 음식점으로서는 피하는 게 좋다. 버거집이잖아요. 맥주 잘 팔려요? 안 팔려요.
네.
맥주를 소비할 수 있는 시간대는 저녁 시간인데 저녁 시간대는 사람이 더 없거든요. 1차 집으로서의 기능도 못하고 점심시간 그 시간을 내가지고 여기까지 버거 먹으러 오기에도 너무 멀고.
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입니다.